바둑공부방입니다. 오늘도 수읽기 연습을 위한 맥점마스터 시간입니다. 한 세 문제 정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모양입니다. 이거는 어떤 수가 날까요? 일단 첫 수는 여기 들여다보는 거겠죠? 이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입구자 가는 거는 맞고요. 여기 할 때 백이 가만히 여기를 이어버리면요, 더 이상 수를 부릴 수가 없죠. 여기서 뭐 뛰는 거는 이 모양은 사는 공도가 아닙니다. 귀에서 이렇게 이렇게 막혀버리면 사는 공도가 안 나오죠. 자, 그렇다면 여기는 어디를 가야 될까요? 자, 여기는 여기 붙이는 게 맥점입니다. 자, 이렇게 받을 수는 없습니다. 젖혔을 때 이렇게 두 점을 축으로 잡는 건 여기가 뚫려서 말이 안 되고, 이렇게 잡는 거는 여기 단수 칠 때 뭐 다른 정도인데요. 막아서 두 수, 세 수입니다. 요쪽 백이 죽었죠. 그래서 들여다보고 이렇게 할 때 뭐 이렇게 막는 정도인데요. 그때 여기를 가만히 올라갑니다. 아까랑 비슷하게 이걸 잡을 수는 없죠. 여기 이어야 되고요. 여기 이으면 이쪽으로 잡으러 올 수가 없죠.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은 끊는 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찌르고 막을 때 단수 치면 백이 먼저 죽죠. 하나 안 먹여쳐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수를 줄이는 게 낫겠죠. 이렇게 해서 뭐 넉넉하게 백도를 잡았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이렇게 둔다면은 여기 붙일 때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이을 때 이으면 백도 여기 이어야 됩니다. 자, 그때 이제 이렇게 꽉 막아버리면 빠지는 게 선수기 때문에 대책이 없죠. 보통 이런 모양은 이제 젖히고 잡으러 가야 되는데요. 그때 요게 선수가 됩니다. 그리고 요거 이으면 여기까지 이렇게 막혀 있다면 여기까지 또 확 한 띄어버리면 이건 살아버리죠. 그래서 백으로서는 뭐 이렇게 된 이상 여기 젖혀서 패를 하는 정도밖에 없습니다. 자, 백집이었던 곳에서 패가 났기 때문에 이것은 수가 크게 났죠. 또 하나 더 볼까요? 여기서 그냥 이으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요거 선수가 되겠죠. 아, 이건 이렇게 뛰는 수가 있나요? 아, 그러네요. 이거는 끊을 수가 없네요. 아, 그러면 그렇게 두면 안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기를 먼저 막아야 되겠네요. 자, 여기서 만약에 어떻게 둘까요? 여기 찝는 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건 거의 수가 나 있는 걸로 봐야 되겠죠. 자, 여기를 만약에 둔다면은 여기 먼저 빠지는 게 선수죠. 그렇게 넘어가 버리면 이건 뭐 넉넉하게 살았죠. 그래서 현재 이 상황에서 이 막은 이상 수가 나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뭐 여기서 마찬가지로 백도 뭐 젖혀서 패를 하는 정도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끊어서 역시 마찬가지로 이쪽에서 큰 수가 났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있고 여기 붙이는 수가 딱 눈에 들어오면 이 모양에 대한 공부를 충분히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모양입니다. 뭐가 수가 나야 될 것 같은데요. 그쵸? 꽉꽉 메꿔져 있어서. 그래서 단순히 이렇게 젖혀 있고 이 정도 끝내기 하는 거는 좀 섭하죠. 아쉽죠. 자, 어떤 수가 있을까요? 자, 요 모양의 급소, 여기를 보면은 요런 모양의 급소가 여기죠, 여기. 돌이 여기 있음에도 급소의 모양은 유지가 됩니다. 자, 여기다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백이 이런 식으로 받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젖히는 수가 있죠. 젖혔을 때 막지를 못합니다. 이 끊는 게 단수가 돼서 이게 잡히기 때문에 이건 귀까지 위험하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잡는다면은 얘도 마찬가지, 단수 치고 이을 때 여기 하면 역시 그 이을 수가 없죠. 젖혀서 잡힙니다. 뭐 그러면 그냥 기껏해야 패 정도 하는 그런 거밖에 안 되겠죠. 자, 그래서 또 이렇게 막는, 이렇게 젖혀서 또 다른 수가 있나요? 이건 빠지면 그만이죠. 그렇죠? 이렇게 놓고 단수 치고 이을 때 이거 살긴 하겠네요. 여기 이어야 되는데 단수가 계속 선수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젖혀서 이렇게 일곱 집 모양을 만들면 이건 살아있는 모양이죠. 그렇죠? 이렇게 하더라도 이렇게 놓으면 빠질 때 이렇게 하고 먹여칠 때 이렇게 해서 살 수는 있습니다. 근데 많이 당했죠, 흑이, 백이. 자, 그럼 이번엔 그렇다면 이렇게 빠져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빠져버린다면은 이게 젖히는 수가 선수죠. 여기까지 선수입니다. 얘도 선수입니다. 자, 손을 뺐으면 좋겠는데 손을 뺐다가는 그냥 가만히 막아서 이게 옥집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더라도 젖히는 수에 의해서 잡힙니다. 또 여기에 또 어떤 수가 있을까요? 여기에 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된다면은 어떻게 할까요? 이거 한번 나가고요. 빠지면 이렇게 하고 할 때 이렇게 해버리면 역시 큰 수가 났습니다. 이것도 뭐 기껏해야 이거는 백이 잡혔다고 봐야죠. 이 귀는 거의 살아있는 모양이니까. 자, 그래서 이것도 뭐 엄청나게 큰 수가 났죠. 그래서 여기는 여기를 붙였을 때 뭐 백으로서도 조그맣게 사는 정도밖에 안 되겠죠. 아무래도 빠지든가 아니면 이렇게 나서 여기 넘어갈 때 여기 단수를 치고 뭐 아까 요 정도로 사는 모양이 있었죠. 자, 그래서 이렇게 귀에서 조그맣게 살든가 해야 되겠죠. 아이고, 뭡니까? <laughs> 여기 이어야죠. 자, 이런 식으로 살든가 아니면 이게 몇 집이 났죠? 이게 결국 나중에 백이 흑이 나면 빠야 되는 거니까 지켜야 되니까 5집을 내고 살든가, 대신에 이제 이렇게 되든가요. 아니면 이때 이렇게 빠져서 요걸 두는 거죠. 이렇게 여기까지 더하겠죠. 그럼 집으로 본다면 여기가 4집, 6집, 6집 정도 났고요. 대신에 아까랑 비교를 했을 때 여기는 많이 파울을 했는데 여기가 좀 이렇게 틀려서 뭐 좀 정확한 계산은 조금 힘들긴 하지만 100집은 어떻습니까? 거의 크기가 비슷하고 한 집 정도 더 났죠. 여기 끝내기 하는 맛이, 여기 뒤쪽에 깨는 맛이 있어서 아까 선수로 당한 거랑 비교를 해준다면 한 거의 7, 8집 정도 되는 거고요. 여기가 또 흑집이 생긴 게 한 7, 8집이니까 뭐 비슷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서는 여기를 딱 붙이는 수, 요 수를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도 좀 어수선하죠. 일단 첫 수는 어디겠습니까? 첫 수는 여기까지는 가야 되겠죠. 이런 데는 너무 궁도가 좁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가야 됩니다. 자, 그때 젖혔을 때인데요. 이거 2단 젖히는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만약에 백이 이렇게 있는다면은 단수 치고요. 만약에 이어버리면 요거 선수하고 빠져서 살아버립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간다면 이거는 그냥 따고 막을 때 끊어서 큰 패가 났죠. 자, 그래서 일단 여기 젖혔을 때, 여기 요 2단 젖혔을 때 윗단수는 그렇게 됩니다. 그냥 만약 그냥 가만히 이으면 어떻게 할까요? 가만히 이으면 그때 여기 한번 서 들여다보고 넘자고 하고 막으면 이제 이렇게 살아버립니다. 백도 넘겨주는 정도가 될 겁니다. 또 다른 변화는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여기 단수 치고 이렇게 한 점을 잡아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때는 여기를 한번 붙여봅니다. 이쪽을 젖혀야겠죠? 늘고요. 이으면 살짝 넘자고 합니다. 빠지든가 젖히든가 하면은 이제 나와서 끊어버리면 대책이 없죠. 자, 이쪽 양단수와 이쪽 양단수를 보강을 하면 이렇게 막아버립니다. 그렇죠? 이게 지금 이렇게 하더라도 여기가 4수고 3수기 때문에 이건 백이 죽었죠. 그래서 이쪽을 만약에 지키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쪽을 지키면 여기 양단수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 모양은 역시 여기 붙이고 젖힐 때 2단 젖히는 수로 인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큰 수가 나 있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딱 보자마자 이게 항상 이런 데 맛을 떠올라 줘야 되고, 변화까지 꼭 좀 공부를 해 두시면 어떤 모양, 비슷한 모양이 나왔거나 아니면 또 뭐 어떤 형태가 나왔을 때 수읽기 하는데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자, 오늘 맥점 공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